말을 듣겠는데요. 네, 먼저 김성조 전 국회의원님의 축사를 간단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갑자기 요청드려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. 네, 마이크 좀 부탁드릴게요. 예. 네.
예, 반갑습니다. 사회자께서 가장 강조한 것이 간단하게 해라, 이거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오늘 하늘도 축하를 하는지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아마 먼지도 한 점 없는 깨끗한 날이었고, 그 뒤로 금오산이 멋지게 보였고, 또 구름도 쫙 위에 장식돼서 이 칠순잔치를 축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그 무학대사라는 분 아실 겁니다. 그분이 저는 대한민국에서 풍수를 제일 멋있게 잘 봤다고 생각해요. 그분이 우리나라 수도를 개경에서 한양으로 옮기자 이래서 옮겼는데 정말 잘 옮겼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그 무학대사가 이 금오산을 보고 큰 인물들이 나의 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 저는 그 많은 인물 중에 정태하 교장 선생님이 가장 훌륭한 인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출세할 수도 있고 돈도 벌 수도 있지만 정말로 한평생을 바쳐서 이렇게 조금 어려운 곳을 위해서 일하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무슨 일을 해보지만 줄기차게 40년 한다, 어렵습니다. 상록학교 여러 번 옮겼겠지만 그때마다 나가달라니 뭐 해라니 선생님들도 구하기 어려웠을 때도 있었고 그랬을 거예요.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늘 40주년 맞이한 정태하 칠순 정말 축하를 드리고요. 나이는 70이지만 저는 사실은 100살 살았는 사람보다 더 가치 있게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여러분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? 이제 광대가 태왕대 난다고 또 이리 훌륭한 부모님 밑에 또 황양숙 사모님 밑에 또 자제분들 이렇게 훌륭한 마음으로 부모님들을 위해서 이런 잔치를 베풀어 주셨는데 이 또한 쉽지 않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마음으로 높이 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모이신 모든 분들은 정태하 선생님을, 교장 선생님을 다 존경하고 이분이 계속해서 상록학교를 운영해서 구미에 가치 있는 경북에 그런 뭔가 의미를 남기는 일을 하길 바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도와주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함께 상록학교의 역사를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.